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네, 그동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을 때 어, 너무 강력한 분들 것만 보는 거 아니냐, 너 무과금 소과금이라고 이야기하더니만 꼭 강화하거나 탐방하거나 이러는 것들 보면은 캐릭터가 너무 세서 위화감이 느껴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죠. 자, 어느 부분에서 어떠한 상태에서든지 간에 껨통티비가 하면 뭐든지 시원시원하게 해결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네요. 자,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오십팔 레벨 파이크맨인데요. 와, 천 개나 모아오셨어요. 천 개나 모아오셨는데 지금 무기랑 악세는 십오 강을 다 맞췄습니다. 네, 그리고 방어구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냥 뭐 맞아 있죠. 네, 보여드릴게요. 어, 강화 보조제도 하나도 없지만 괜찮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괜찮아요. 저는 십 퍼센트 이하도 뚫은 남자이기 때문이죠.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놀랍지 않죠? 뭐 전 스타트부터가 뭐 이 정도는 하는 건 사람이니까. 아, 아, 애가 울어서, 네, 본주님은 떠났습니다. <laughs> 네, 제가 알아서 강화할게요. 네. 자, 알았어. 알아서 또, 저, 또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 본주님이 떠나자마자 이게 막 캐릭터가 뭐가 안 맞네. 응? 뭐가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떠나면 안 돼. 자리에 있어야지. 어, 지금 보세요. 자, 이게 아니야, 아니야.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다시 왔으니까 아이템들 너희들 가던 길 가야 돼. 어? 꼭 주인 와가야지만 성장하고 강화 성, 그렇지. 그런 게 아니라 너희들은 너희 갈 길 십오 강으로 가면 되는 거야. 아, 뭐 몇 개 되지도 않잖아. 이런 거는 뭐 그냥 맞아 있죠. 자, 얘가 조금 어? 봐봐. 지금 주인이 떠나니까, 주인이 자리를 비우니까 지금 신발, 신발 신고 가니까 신발이 강화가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갑옷으로 어, 몸빵을 해줘야지. 자, 갑옷. 그렇지, 봐. 이 신발만 문제지 마음이 떴기 때문에 부츠가 안 되는 거고요. 아, 이렇게 저같은 지능범들. 자, 지능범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머리, 투구, 투구. 아, 제가 아, 이렇게 좀 희귀템. 아, 그렇지, 그렇지. 희귀템 강화에 조금 서툴긴 해요. 제가 워낙 더블 S 전문 강화꾼이기 때문에. 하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장비 강화를 하다 보면은, 얘도 왜 이래? 셔츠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약간, 약간 이 영상이 조금 애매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득보단 실이 좀 많아 보이는데. 잠깐. 이쯤에서 연타 한번 나와야지, 연타. 그렇지! 영 퍼센트였는데 영타. 응? 영타 나왔어요. 자, 다시 이제 혼줄을 내줘야 돼요. 혼줄을. 그렇지. 좋았어. 연타. 연타고 아까 셔츠 말 많았던 셔츠가 또 연타로 터져주니까 삼 연승. 그렇지. 삼 연승 가고 바로. 어, 이건 과학이에요. 이제 뭔가 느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움직임으로 강화를 해주다 보면요. 여기서 한번 날리고 한 번 더 날려야 돼. 한 번 더 날리고, 네, 안 하고, 자, 여기에서 어, 계정 주인이 하셨어도 된다고요? 음, 아니 아니 아니. 계정 주인이 했으면 아마 더 잘 됐을 수 있어. 그렇지. 이- 하지만 강화는 결과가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들 십일 강, 십이 강 갖고 지금 뭐 흔들려서는 안 돼요. 우리 중요한 거는 십사 강에서 십오 강 가는 그 타이밍에서 어떠한 결과가 나오느냐가 우리는 관심 갖고 지켜봐야 돼요. 자, 보시면요. 잠깐만, 이거 왜 이러죠? 일단은 십오 강은 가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근데 이분도 정말 감사하다. 우리 또 구독자님이 음, 감사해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거 얼마나 강화하고 싶었겠어요. 이거 <laughs> 이만큼 모일 동안. 와, 근데 이거 저한테 컨텐츠 주시려고. 아, 오셨어요? 아, 동현이 오셨구나. 그럼 이제 신발, 신발. 마음 떠난 분 돌아오셨으니까 신발 강화하면 이제 바로 붙죠. 그렇죠? 봐봐요. 마음 떠난 분이 돌아오셨으면은 이 신발은 바로 붙기 때문에 신발 연타 가겠습니다. 아, 또, 또 어디 자리 비우신 거 아니에요? 가, 단디 계세요, 단디. 어디 가지 마시고. 아, 봐봐. 히히히 치니까 바로 되잖아. 얘가 지금 간 보고 있다니까. 자, 그러면 이제 강화는 손으로 하는 거니까. 그렇지. 요시, 요시, 요시. 잘하고 있어. 너의 페이스대로 가. 흔들리지 말고. 그것이 강화의 지름길이지. <laughs> 그동안 앞닛을 왜 안 했냐? 더블로 성공시킬 거니까. 연타니까 그동안 일부러 안 했던 거예요. 자, 못 본 걸로 하고. 아, 나 참. 잠깐. 이럴 때는 갔다 와야 돼. 갔다 와야 돼. 머리를 식히고 와.
아, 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저기 수-, 재료가 부족하겠는데? 세이텀이? 음, 푸테는 파괴가 아니라서, 파괴가 아니라서 <laughs> 파괴를 좀 시키고 해야지. 어, 제가 제가 되게 미안해 할 텐데, 어, <laughs> 조금 덜 미안하면서 하고 있어요. 자, 가고 있습니다. 자, 삼십 퍼센트. 세 번에 한 번 뜨면 성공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좀 강화 확률도 조금 안 좋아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가끔씩. 자, 부츠, 아우, 망투, 오, 그치. 십사 강 바로 연타로 첫 십오 강 만들겠습니다. 드래곤의 망토 십오 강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린다고요. 아, 진짜 끈질기네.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되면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약간 좀 평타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아, 제 명성에 약간, 약간 차질이, 어, 그렇지. 한 번에 성공한 거예요. 보셨어요? 일단 십사 강부터 만들고 그 다음부터 본 게임 시작입니다. 봐봐, 연타. 이제부터는 득이야, 득. 손해를 보지 않아. 이 얼마나 절박한 심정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숙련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 착각을 불러주기 위해서. 응? 요렇게 요렇게 숙련을 아끼면서 오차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오, 가자 가자. 어, 십사 강은 안 되네. 자, 요건 요번 거, 요번 거에 되면 돼. 요번 거에 되면 돼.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그래도 투구 갖다 보자. 한 번에 성공하면 돼. 그렇지. 와, 한 번에 성공. 지금 평타로 전반적인 분위기로 보면요, 지금 아주 잘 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음, 지금 뭐 올 십오 강 무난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올 십오 강이 안 되면 제가 본주님께 치킨 한 마리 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건데, 예? 올 십오 강이 안 되면 제가 치킨 쏩니다.
네, 십사 강. 제가 치킨 쏘, 아, 나 치킨 쏘고 싶은데 이거 치킨 쏘기가 쉽지 않겠네 이거. 아, 이거 봐. 나의 선한 마음으로 본주님한테 뭔가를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해지다 보니까 내 손이 지출을 막고 있는 거야. 야, 너 미쳤어? 야, 네가 왜, 네가 왜 치킨을 사? 내가 강화 성공해줄 테니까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 라고 제 손이 이야기하고 있네요. 마우스를 움켜쥐고 있는 제 손이 제대로 강화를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거 십오 강, 올 십오 강 안 되겠는데? <laughs> 세텀이 없어가지고 안 되겠는데? 세텀 어디 갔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아직, 아유, 아직. 자, 잠깐만. 내가 십오 강을 조금 내가 우습게 봤네? 잠깐만, 잠깐만. 십오 강, 십오 강. 야, 치킨 나간다고 임마 지금. 야, 치킨 사라진다고 이 자식아. 손 뭐하니? 잠깐만, 왼손으로 해야겠다, 왼손으로. 아, 진짜 봐라 이거. 어? 오른손 좀 놀고 있네. 자, 왼손 갑니다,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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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야. 아, 이게 몇 번을, 몇 번이니 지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뭔가 진검승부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잠깐만, 잠깐만. 내가 똥손, 잠깐만, 이건 이중고잖아요. 똥손이면서 치킨도 나가고 영상이 길어져가지고 영상 업로드도 못하고 지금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면은 어, 득보다 실실실, 아, 실실실 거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응? 너, 야, 지금 뭐하냐? 장난 아니야 지금? 껨통티비야. 강화, 강화의 달인. 야, 이건 지금 몇, 몇 연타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조심, 하나, 하나. 하나만 가자, 하나만. 제발, 제발, 제발. 이게 무슨 도박이니? 어? 지금? 도박이 아니라, 어, 그치? 아, 지금 본주님이 지금 뭘 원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아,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아, 본주님보다 더 십오 강, 올 십오 강을 간절히 원하고 있어요. 자, 갑니다. 아우, 점점 더 심장이 쫄깃해지는 느낌은 뭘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부위? 다섯 부위면 조금, 다섯, 그렇지.
할 수 있어. 괜찮아. 연타. 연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치? 아, 가자. 가자. 치킨은 내가 먹을 거다. 가자. 그치? 아, 뭐야 이거. 아이, 뭐 썰렁하게 끝나버리겠네. 아, 이렇게 치킨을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네. 아, 아, 내 실력이, 아, 이거 참 죄송하네요. 네. 자, 세레네오 세텀 뭐야? 한 이백 개? 왜 이렇게 많아져? 아까 몇 개 필요한 거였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자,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본주님 올 십오 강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뭔가 유튜브 영상각 뽑으려고 욕심내지 마. 유튜브 <laughs> 영상각 뽑으려고 욕심낼 필요 없어. 그냥 하던 대로 끝내면 돼. 그렇지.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껨통TV 축하드립니다. 야, 이렇게 뭔가를 걸고 하니까 본주님도 조, 아, 본주님 좋은 거 맞죠? 본주님도 좋고 껨통티비도 좋고 시청자분도 왠지, 왠지 좀 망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간절한 마음이 생기면서 조금 더 재미있게 볼 수 있고, 역시 사람은 도박이, <laughs> 도박이 답이에요. 도박이 답. 예? 아, 덕분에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들, 어, 강화석 천 개 정도 준비해 오시면은 <laughs> 제가 치킨 걸고 강화해 드릴게요. 막, 막 백 개 갖고 오셔가지고 뭐 저는 치킨 안 주나요? 이런 말 하시면은 혼나요. 네, 한 천 개 정도는 모아 오신 다음에, 어, 치킨 달라고 하세요. 네, 오늘 기분 좋네요. 십오 강 축하드리고요. 육십 레벨 찍고 더욱더 강력한 파이크맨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함께 해주신 감사합니다.